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 제이크입니다.
역시 우리가
아, 진짜.
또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태어났어요. 같은 또 CJ, 예, CJ 계열에서 예, 같은 지붕 한 식구라고 볼 수 있죠.
그러네.
예.
대기업.
그렇죠. 우리 스포티파이 이제 글로벌 스트리밍 업체 같은데 보면은 스트리밍 지수. 예.
대단해, 대단해.
예, 두 분 또 이렇게 열정맨. 우리 제이 씨가 굉장히 열정맨이에요.
아, 열정맨.
예, 열정이 또 가득하고 뭐든지 지금 파이팅 있게 하는.
파이팅.
두 분 다 그리고 해외파라서 예.
맞네.
아마 오늘 뭐 팝송 내도 맞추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호주에서 왔습니다. 호주. 브리즈번.
어? 어디요?
브리즈번.
브리스베인?
브리트니 스피어스요? 어디서 왔다고요?
브리즈번이라고.
분리수거반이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브리즈번.
네. 제가 최근 한 2, 3년까지 계속 호주에 살았어요.
아, 진짜? 네. 좋습니다. 그리고요.
아, 네. 저는 이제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네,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
워싱턴,
네. 10살 때까지 살았어요.
거기서 이런 핏으로 있거든요.
자,
리액션도 너무 잘해주시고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네, 붐청이도 너무 볼 때마다
아, 붐청이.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제이크는 이분이 있어서 다행이다.
누구?
이분이 가장 친근한데 그 이유 누굽니까?
설마.
아, 너무.
은혁!
아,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아, 근데 되게 성격이 너무 친근하시고. 월곡?
월곡? 옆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보살펴서 이렇게.
우리 제이크 잘 챙겨주니까.
제가 아받대 1화 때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저 02년생입니다.
02년생?
02요.
02년생?
한참 멀어지고 있는데.
월드컵 베이비.
네, 편하게. 편하게. 나 이런 노래면 자신 있다 있어요?
제가 사실 영어는 조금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영어.
Same position.
Same position.
영어 부분은 이제 제이크와 미주가 맡아줄 거고. 쟤는 어떻습니까? 어느 부분에 좀 장점을 갖고 있어요?
저도 이제 뭔가 연습생 때부터 되게 한국 노래 중에서 되게 힙합 되게 많이 들었어요.
힙합!
빠른 노래 잘 들으시죠?
저 예전부터 빠른 노래 되게 많이 들었어가지고 영광입니다.
Same position.
하이어뮤직, 뭐 AOMG, 인디고 네 그런.
AOMG, 오호.
찐 것만 기억나.
제이크까지. 아바떼답네.
아바떼.
아, 자, 그렇다면 이제 아이폰 아바떼 알려주세요.
네, 우리.
뭐야 이게? 우와.
잠깐만.
지금 메뉴 좀 술렁술렁합니다. 지금.
원래?
하게끔 지금 냉동 보관이 된.
아니, 족발을 줄여주세요.
아니. 호주산 100% 보리를 사용을 한 제이크 아니면 도전조차 할 수 없는 분입니다. 질문 드립니다. 제이 씨.
네.
예, 얘기해도 돼요. 겁먹지 마세요. 예. 제가 톤으로 분위기만 잡는 거예요. 예. 편하게 하세요. 미안해요. 예, 예. 질문 드릴게요. 제이에 크를 붙이면 뭐가 되죠?
제이크.
제이에 팍을 붙이면 뭐가 되죠? 오늘 함께할 가수.
설마. 아버지랑 이제 아버지끼리 좀 친하시거든요. 아버지끼리 좀 친하셔가지고 심지어 같은 동네 출신에 같은 이름도 똑같아가지고. 아, 진짜 너무 <laughs> 아, 너무 좋으시죠. 너무. 아주 어색한 걸 덜기 위해서.
아주 그냥 뭐 예. 4월에 발매한 싱글 앨범.
아세요?
아는
선물라인 아세요?
예.
알아요.
제이 씨가 안다고 합니다.
아, 너 몇 번 들어보기만. 이게 말할 때마다
오, 화법이 굉장히 독특하네.
아, 근데 저도 그냥 몇 번밖에 못 그냥 못 들어봐가지고 사실상 자세히 몇 번밖에 못 들어봐서 사실 잘 모르긴 하는데 많이 당황해가지고 너 몇 번 들어보기만.
AOMG를 좋아하는 그리고 동네 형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끼리도 다 친하대요.
와우.
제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맞춰야 되겠죠?
네.
<laughs>
영어가 반이야. 어려워. 나는 지옥까지 가고파.
<laughs>
아니 저렇게
네, 우리 어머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야무지님 두 분의 받쓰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이크부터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느낌을 멈춰날 들은 멈춰 something.
아, 멈춰나. 아, 동네 형. 와, 그리고 부모님과도 친분 관계가 있는 제이의 받쓰 오픈을 해보도록
처음에는 확실히 들은 것 같아요. 안 나와가지고 못 쳐가지고.
하겠습니다.
순간 볼펜이 안 나와가지고. 뜨거운 이 느낌 너무 모자라. 네네네까지 가고파.
시청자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첫 받스 원샷의 주인공. 자, 포즈 취해주세요. 누가 나올지 몰라요. 행복한 지금을 잊고 싶지 않은 마음을.
도움 주시면 뭐 장난도 <laughs> 되게 많이 치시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스트리스.
Trailblazing through the streets.
영어
갑자기 톤 그렇게 낮춰서.
오, 영어 할 때는 오.
영어 듣기 평가 같아.
호주 쪽에서는 어떻게 발음합니까?
호주요. Trailblazing through the street.
오, 그 정도면 그냥 계속 제자리 돌리기인데. 아. 그냥 아, 일단 집에 가서.
진짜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저 멈춰.
넘겨봐, 멈춰봐.
멈춰나를 왜 들은
멈춰나, 멈춰나. 결정이 됩니다. 다시 듣기.
뭐야?
진짜 커.
그 정도면 한 3등신 아니에요? 자세히 보면은 저 그 스티커 있잖아요. 제 거 위에 떠 있고 제이크 거는 평평하거든요.
맞아.
진정해. 괜찮아요. 자, 과연 제이크 얼굴 뒤에 제이크가 있을 것이다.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A 오픈했을 때 제이가 있을 것이다. 선택했습니다. 아, 진짜 신나게 J, J, 붐입니다.
아.
이따 선물로 드릴게요.
근데
예. 청아, 청아. 충청에서 스마일 토커 제이.
뜨거운 이 느낌 어쩌나 이 추억 간직하고파. 이따 집에 가서 오늘 일을 메모지에 적어놔.
메모장에 메모지에. 결과는 어떻게
생각보다 긴장되네.
아! 7차 시도는 식사를 즐겨주고 여러분께 뭐 오픈하고 싶어요?
그 70%는
제이는?
저도 70% 좋을
그렇지.
테이프 가신 분들이 다 70%.
다 70%고 지금 라스트
베스트 무대를 하라는.
게스트의 의견을 반영해서.
네네네. 오늘 이따 집에 가.
했는데.
오늘 날짜?
저도 그 생각.
아, 그러니까
날짜를 적어놔.
네, 날짜일 수도 있어요.
그대로 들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까 넘쳐나
멈춰나 멈춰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좋습니다. 자, 갑니다.
저도 날짜인 것 같아요.
아, 짤이에요?
네, 보통 네, 랩 쓸 때 보통 이제 그 음절 같은 거 자기가 원하는 플로우 안 맞으면은 되게 저렇게 짤로 줄여서 이렇게 뒤에 거
왜?
아, 많아요.
짧다, 짧아요.
오케이.
제발.
보여주세요.
한 번 듣고 오답수가 나을 것 같아요.
네 개입니다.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살아납니다.
아.
자.
하품 아니에요.
아프 아니에요?
하셨어요?
약간.
즐거운 이 느낌 엄청나. 이 추억 간직하고파.
멈춰나고 날짜야.
멈춰나 맞았던 것 같아. 아, 왜 게스트들을 이렇게 또 해주기 위해서 제이크의 그 멈춰나를 형 또 놓치지 않고
계속 잡아준 거야.
제이크.
귀엽다.
나나나나.
약간 눈이 빨개진다.
어디야?
초점이 약간. 아니,
불러 주세요.
뜨거운 이 느낌 멈춰나. 이 추억 간직하고파. 이따 집에 가서 오늘 날짜 메모지에 적어놔.
자, 화면을 봅니다.
즐거운 이 느낌 엄청나.
엄청나.
추억 간직하고파. 이 느낌 엄청나.
엄청나.
추억 간직하고파.
아예 메인 식사를 못 먹게 됐고요. 잠시 후 후식 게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완전히 공복이기 때문에 이 코너에서 최선 누워 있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와, 귀여워.
눈이 너무 이쁘게 이렇게.
하나 없어졌어. 아.
아이고, 반칙이지.
아.
작가님.
아, 그치, 저거지.
자, 그렇다면 우리 슈
복면 가수.
헐 블락비.
입니다. 진짜? 블락비 허입니다. Hey. Let's go. 오. 자, let's go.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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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식간에 세트 뒤까지 가가지고
올라오 여기까지 오는 줄 알았어.
대파를 한번 밟으셨어.
아, 2m.
예, 2m. 지금 계속 본인
맞추면 안 주는 거 맞추면 안
예, 맞추면 안 주셔도 됩니다.
와우.
야, 이게 한 입, 한 입.
사진이 가능합니까? 녹차 좀. 자, CF 들어갈게. CF 들어갑니다. 한 입 딱 먹고 같이 먹을래 하고 권해주세요. 자, 롤 갈게요. 자, 들어갑니다.
먹다 웃는 거 아니야 또?
액션!
같이 먹을래?
멋있어서 실패!
은혁! 인피.
비슷하다, 비슷하다.
75% 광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저거.
이거 때려! 와!
어디서 본 듯하긴 한데.
다신.
제이크!
자, 그리고 제이크다 제이크 먼저 어떤 춤인지 보여 주세요. 보입니다. 자, 이제 조명이 밝아지면서 뭐야? 어? 자, 제이크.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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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뱅 선배님.
실패. 보여주세요. 자, 보여주세요.
빅뱅 선생님. 아, 선배님.
실패. 50% 정답. 50% 정답.
제이크.
제이크.
Good Boy GD 선배님.
실패. 75% 정답.
제이크. Good Boy 태양 선배님.
75% 정답. 라비. 라비.
Good Boy GD and 태양 선배님.
정답. 자, 마지막을 즐겨봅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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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예, 와, 성공.
이거 그럼 라떼.
아, 라떼. 자, 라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하트 만들어서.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기다렸대?
자, 라떼 들어갑니다. 라떼. 아, 괜찮아요, 라떼. 자, 이렇게 해서 Good Boy는 제이크. 아, 어떠셨나요, 제이?
아, 네, 이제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것도 많이 알아갔습니다.
네.
제가 말하면서 동시에 웃는 걸 지금 방금 처음 알았고요. 20년 하면서.
동안 선배님들과 함께 너무 재밌게 촬영해서 너무 좋았고요. 문제 못 맞춰서 맛있는 음식 못 먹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아, 종교를 맛은 볼 수 있었는데 전원 아받대 나이스 고맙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 Live.
Thank you so watching. V Live. Don't forget to subscribe.
Don't forget to subscribe.
Like button and also membership.
<laughs> Yeah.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거 뭐야?